안녕하세요, 조아자입니다. 도구의 마케팅을 들어와 보면 이런 창이 뜨는데 지금은 이제 무료 요금제로 일부러 들어와 봤어요. 왜냐하면 이제 프리미엄 요금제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구글 애널리틱스를 연결해 놨기 때문에, 근데 그 아이디가 이제 외부에 유출되면 안 돼서 이제 아예 무료 요금제에서 이제 마케팅 도구를 보고자 이렇게 접속을 한 거고, 지금 마케팅 도구에서도 몇 가지 기능, 그러니까 SEO 도구 같은 것들은 이제 비즈니스 이상의 요금제에서 지원이 돼요. 그리고 그 외에 다른 기능들은 이제 프리미엄 요금제에서 지원되는 기능들이 많은데, 그래서 지금 무료 요금제에서는 이제 이런 것들 중에 상당수를 할 수가 없습니다. 글 공유하는 것 자체도 이제 무료 요금제에서는 좀 많이 제약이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일단 좀 지금 보시는 이런 기능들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확인을 해 주시고, 사실 도구의 마케팅 도구 같은 경우는 사실 다른 도구랑 연결해서 사용할 때 강력한 기능을 발휘하는 거지, 이제 워드프레스 자체에서, 워드프레스닷컴 자체에서 기능, 이제 제공하는 기능들은 아니에요, 사실은. 그래가지고 그냥 다른 것이랑 연동하지 않았을 때는 사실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글 애널리틱스도 사실 구글이랑 연결해서 쓰는 거고, 이것도 다른 서비스랑 연결해서 쓰는 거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도구의 마케팅 도구도 사실은 제가 봤을 때는 별거 없는데, 이제 이런 기능들을 이제 쓸 수 있다라는 것 정도는 이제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제 워드프레스닷컴 쓰시는 분들은 이제 이런 기능, 이제 부가 기능들도 한 번씩 사용해 보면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저는 사실 프리미엄 요금제인데도 이제 도구의 마케팅 기능은 그렇게 썩 크게 사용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구글 애널리틱스 빼고는요. 그래서 지금까지 이런 기능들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드렸고, 글쎄요, 그거 말고 또 설명해드릴 게 있나 싶긴 한데, 이제 워드프레스닷컴에 대해서 이제 또 이제 알려드릴 거 있으면 또 찾아오도록 하죠. 그래서 지금까지 조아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